안녕하세요. 자, 지준TV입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지준TV가 로블록스를 드디어 해보겠습니다. 가보자고! 자, 가볼게요. 일단은 브레인롯 체포라는 게임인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루크 하 0314 보이시죠? 이분이 바로 지훈님이고요. <laughs> 지훈이에요. 네, 제 사촌 동생이죠. 자, 쭈메는 저고요. 그리고 저기 주는 제 본계정입니다. 이건 저 부계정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가볼게요. 자, 뭐야, 오, 이거 나왔어요.
Job Sahur.
오. 자, 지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자막이 이게 지금 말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더빙으로 하고 있는데 가보도록 할게요. 오, 스핀, 스핀, 스핀 돌릴게요. 왜, 그치. 오케이. 아! 이게 나온다고? 아. 뭐야, 이거. <gasps> 뭐야, 이거 dragon. 아, dragon. 이거 사야 돼.
Dragon Cannelloni.
dragon 사야 되고, dragon 사주고. 뭐야. 아, 지훈이가 샀네요. 망했네요. 네. <laughs> 망했고. <clears throat> 자, 오늘 기부도 할 겸 할 건데요. 기부하려고 했는데 될지 모르겠네, 기부가. 브레인 훔치기 기부도 할 거고. 여러분들, 그리고 이번에 친추 이벤트랑 브레인롯 훔치기 기부 이벤트 하시는 거 알죠? 저희가 그거에 빠져가지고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할 거라고 합니다. 네, 아직 정확한 사실은 모르는데, 네, 뭐냐, 네, 구독자 이벤트라고 하네요. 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나가줄게요. 다른 거 할게요. 다른 거 해주고 가보도록 할게요. 왜 이러냐? 들어가줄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할게요. 자, 지훈씨 들어오세요. 자, 지훈이는 지금 말이 안 나와가지고, 지훈이는 지금 제가 혼자 따로 지금 말을 하는 거라서 지훈이는 원래 말을 했는데 안 돼가지고, 네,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말이 안 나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훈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어쩔 수 없고요. 브레인 훔치기 들어가줄게요. 제가 사실 브레인 훔치기를 많이 했어요. 많이 해가지고 <clears throat> 저 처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중수고 중수라서 좀 좋은 게 많은데 기부할 건데 오늘 기부할 겁니다. 여기는 지금 부계정이 좋은 게 없거든요. 부계정이 아직 좋은 게 없는데 들어가다 보면은 제 본계정이 지금 좋은 게 있습니다. 지금 부계정이라서 지금 안 움직일 수 있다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셨나요? 가볼게요. 자, 주님이 제가 이쪽이고, 저기 보시면 제거 좋은 거 많죠? 제가 보시죠. 제가 좋은 게 많거든요. 시크릿도 많고 브레인갓도 많은데, 저 재밌죠? 네, 기부를 하기 위해서 저거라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신화도 나쁘지 않거든요. 신화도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뭐든 가져가요, 여러분들.
Bombardiro crocodilo.
공개 서버에 들어가면은 와, 완전 와, 진짜 난리 납니다. 그래가지고 두 개 정도 가져가고 제 거 가져가면은 그냥 다 난리 납니다, 진짜. 제 거 다 털려가지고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봄바릴로 크로코딜로 얻어주고. 자, 재밌죠, 요즘. 이거 아직도 유행한다고. 좋은 거 구경해주시고 이 친구를 딱 가져가줄게요.
Tralalita tralala.
이 친구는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지고 훔쳐줬겠어? 아니, 훔쳐줬겠어? 뭔 소리야? 제가 가줄게요. 지금 따라오고 있네요. 자, 무섭게 따라오고. 자, 가줄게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은 더 이런 이벤트도 자주 할 테니까. 근데 오늘 이벤트 못할 것 같네요. 네, 사실 알고 있어요. 지금 더빙 안 눌러서 다 알고 있는데 지금 때가 아니고. 여러분들 이벤트 다 하셨나요? 저는 할로윈 이벤트를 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할로윈 이벤트 너무 좋더라고요. 할로윈 이벤트도 와, 너무 너무 무서운 녀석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야. 오, 인형 이벤트다. 오, 인형 이벤트 못 참죠? 아시나요, 여러분들? 자, 스핀 돌려줄게요. 지금 머리 위에 올라가서. <laughs> 자, 바로 해주시고. <laughs> 자, 여러분 그리고 추석 연휴 많이 보내셨나요? 가보도록 할게요. 추석 연휴 많이 보내셨나요? 추석 때 뭐 하셨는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좋은 거 댓글 달아주세요. 네. 닉네임 꼭 달아주세요. 닉네임 아시죠? 로블록스 닉네임 달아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친추해주고 할 테니까 너무 많이는 안 될 것 같네요. 너무 많이 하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네, 가주도록 할게요. 자, 좋은 게 없나? 일단 가져가 줄게요. 지훈이 거, 여기 지훈이 보스입니다. 지훈이. 루카 보스고요. 루카 거 가져가 줄게요. 다 가져가야 돼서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자, 빨리 가줄게요. 가져갈게요. 가져가 주고, 이것도 가져가 주고, 가져가 줄게요. 가져가 줄게요. 뭐 하시는 거죠? 지훈이가 지금 저한테 왔네요. 시크릿 가져가지고 좋은 거 많죠, 여러분들. 이거 구독하시면 다 이런 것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잘하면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해주시고, 네, 가줄게요. 네, 좋습니다. 아이고, 지금 난리 났네요. 가져가 줄게요. 시간이 없네요. 빨리 가져갈게요. 자, 좋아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악플은 안 됩니다. 악플이 뭐였더라? 아, 악플. 네, 안 됩니다. 자, 댓글은 아주 소중히 써주셔야 되고요. 이제 좋습니다. 저번에 악플이 많아가지고 짜증났는데, 네, 좋습니다. 오! 가져갔어요. 좋습니다. 많은 부탁, 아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 그 소리 할 때가 아니고, <laughs> 이런 소리 할 때가 아니고, 빨리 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죠? 이상한 짓을 많이 하고 있는데. <laughs> 자, 가줄게요. 가지고. 좋아요. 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가보죠 갈게요. 가보죠. 가보죠. 뭐죠? 자, 가줄게요. 자, 가주면. 제가 부계정이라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제 본계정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아, 이제 움직이겠네요. 아, 뭐야! 아, 갇혔어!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뭐죠, 이거? 아, 갇혔어요. 지훈아, 지훈아! <laughs> 아, 웃는 거 아닙니다. 예, 아, 웃는 건데. 지훈이 따라간 겁니다. <laughs> 자, 가줄게요. 아, 저거 아니잖아, 이건. 아, 진짜. 이거 훔쳐야겠다. 아, 안 되네. 잠깐만. <clears throat> 지훈이가 다시 가져가네요. 잠깐만요. 열어줬고요. 자, 지훈이 나갔네요. 이제 꺼야 된다고 합니다. 지훈이는. 지훈이 꺼야 된다고 하고. 자, 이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이벤트 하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필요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정말 재밌어가지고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수로 많이 올리면은 정말 좋겠는데 정말 좋은 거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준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지준티비 포에버 감사합니다.